짐에게 대항하겠다고. 운명에 대항한 자의 만류를 처절히 느껴보거라.
방해한다면 쓰러뜨릴 뿐. 승리로 향하는 길을 밝혀주지. 기합을 넣고 덤벼보라고. 승부의 향방은 언제나 찰나의 순간에 결정되지.
来なさい、私の奇獣。
축복이 함께할 거예요.
넉넉히 있지 말라고. 어라? 내 차례인가? 내 비장의 무기를 보여줘야 하나? 다쳐도 나는 모른다.
좋아, 나 힘내볼게. 정글 타임!
답을 찾을 때로군요. 상황을 보아하니 제가 이길 가능성이 높군요. 후회하실 텐데요.
아! 비켜주세요. 문은 열리지 않아요. 당신은
目障りですね。頭を垂れて死の瞬間をお待ちなさい。
또 내 차례라고?
다! 다 쓸어버리겠어! 두툼한 고기에 문어랑 새우까지! 완전 내 취향이야! <laughs>
제 가성을 시험해볼까요?
핫! 지지 않을 거라고? 맛있겠다!
승리가 코앞이네.
답을 찾을 때로군요.
お許しください。
특별히 고안해낸 비책을 보여드리죠.
어머. 아야, 빨리 해치우자!
이것만 먹고.
내가 네 곁에 있어. 좋은 말로 할 때 들어야지. 이젠 후회도 늦었어.
그동안의 성과를 보여드리죠.
자, 어, 좋아. 나 힘내볼게. 맛있겠다. 어.
답을 찾을 때로군요.
어. 다 쓸어버리겠어. 고기는 많이, 야채는 조금만. 완벽해.
제 가설을 시험해볼까요?
자,
끝없는 연구와 탐구가 가져온
텐데요?